댄스부에서 있었던 일 2탄이야. 내가 아까도 썰을 얘기하면서 얘기를 했지만 그 댄스부에는 남자가 나밖에 없었다 그랬잖아, 그때 당시에. 그랬었는데 그 집단이 약간 노는 집단이었어. 선배들이 다. 내가 제일 어렸고 다 고등학교 선배들이었거든. 근데 그 중에 이제 노는 집단이 있었다 그랬잖아. 여자 노는 집단. 거기 우두머리가 있거든. 우두머리가 있는데 요 분이 이뻐. 내가 지금 생각해도 이뻐. 이뻐, 이뻐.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분이 중학교 때 쌍꺼풀 수술하고 코 수술을 했대. 연예인을 한다고. 그래서 지금 연예인은 안 되지만 뭐하고 지내는지 모르겠지만 그분이 하여튼 졸라 이뻤어. 졸라 이뻤는데 계속 아까랑 얘기가 겹쳐. 얘기했다시피 내가 성격이 너무 여성스러우니까 이 선배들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거야, 내가. 희덕희덕거리고 막 라라라라라라 이거 희덕 잘 어울리니까 남자들이 나를 좀 안 좋게 보더라고. 남자 선배들이. 저 새끼가 댄스부에 들어가서 끼 떤다고, 끼 부린다고. 그런 식으로 나를 안 좋게 보기 시작하더라고. 안 좋게 보기 시작하더라고. 근데 나는 그러든가 말든가 나는 사심이 없으니까. 근데 내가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막 그러면 안 되지 막 어렸을 때 모여가지고 술도 먹어보고 이러면서 이제 선배들은 어떻게 생각했냐면, 아, 쟤가 뭔 짓거리를 하려고 저 새끼가 조지라 끼를 떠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나 봐. 그래서 내가 눈에 가시였나 봐. 근데 나는 그걸 신경을 너무 안 썼고 그러고 있었는데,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어떤 선배가, 어떤 그 선배 같은 동급인 애가, 같은 학년인 애가 나한테 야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네? 이랬어. 그랬더니 너 인사도 안 하니? 이러는 거야. 나한테 남자가 너 인사도 안 하냐? 이러는 거야. 학교 아닌데 인사를 해야 돼요? 이랬어. 나는 근데 진짜 궁금해서 물어본 거였거든. 근데 나도 약간 매를 버는 스타일이긴 했어. 말을 하는 게. 그냥 안 할 말은 안 하면 되는데, 나는 꼭 굳이 하고 싶은 말을 하니까, 넌 인사도 안 하냐? 이러면서 학교가 아닌데 인사를 해야 돼요? 이렇게 된 거야. 근데 야, 너 뭐라 그랬냐? 그래서 아니, 그러니까 저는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원래 밖에서도 인사를 하는 거예요? <laughs> 이렇게 물어본 거야. 그랬더니 야, 뭐 막 욕을 하기 시작한 거야. 야, 이 개새끼야. 막 이렇게 욕을 한 거야. 그래서 내가 나는 그냥 좋게 끝내려고 정말로 알겠습니다 이러면서 인사할게요 이러고 웃으면서 얘기를 했어. 나는 알겠습니다, 인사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갑자기 나한테 웃냐? 이러는 거여서 아, 웃는 게 아니라 네 들어가겠습니다 이랬어. 그랬더니 야, 웃냐고. 그래서 안 웃었어요. 네 들어가겠습니다 이랬어. 그랬더니 막 이러더니 나한테 너 한 번만 더 웃어라 이러는 거야. 내 옆에서 너 한 번만 더 웃어라 이렇게 된 거야. 그래서 내가 네? 더 들어가겠습니다. 나는 근데 진짜 그 삐대는 게 아니었어. 근데 나는 좋게 끝내고 싶어서 그런 거야. 그랬더니 야, 너 한 번만 더 웃어. 한 번만 더 웃어. 계속 그러는 거야. 내가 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 <laughs> 아, 들어가겠습니다. 들어가세요. 이러면서 계속 그러니까 이제 내가 안 입고 왔던 거야, 그 선배는. 그 나를 때리려고 주먹이 여기까지 올라갔거든. 근데 좀 내가 이렇게 이런 모습을 보였어야지 한 대 쳤을까 싶은데, 근데 그때는 그냥 아무 생각 없어. 왜 나를 왜 때리려고 그러지? 응. 왜 때리려고 그러지? 응. 네가 나 때리면 나도 가만 안 있을 거야. 이런 식의 이제 뭐지? 이러고 있었어. 그때 걔가 아우 씨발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러고 들어갔지. 그러고 끝났어. 그때 상황은. 그 다음날 학교로 갔는데 존나 씨발 진짜 고등학생들이 갑자기 나 지나가는데 툭 이렇게 치고 가는 거야. 다 존나 촌스럽지. 지금 생각하면 존나 유치하지. 막 이렇게 지나가는데 우르르 지나가면서 비켜! 이러고 툭 치고 가고 뭐야? 나한테 왜 저래? 이런 아무 생각이 없었어. 왜 저래? 아니 어제 때리려고 했으면 끝난 거지. 왜 저래 나한테? 이러면서 혼자서 막 뭐야? 미친 거 아니야? 이러고 있었어. 그러고 있었는데 뭐야? 이러고서 막 신경 안 쓰고 있었어. 나는 그런 거에 신경이 없어. 뭐야? 미친 새끼들. 이러고 또 지나고 있었는데, 난 그때 중학생이었고 고등학생들이었는데 뭐야? 이러고 있었어. 그리고 지나고 있는데 내 친구가 나한테 그런 거야. 야. 그래서 왜? 이랬더니 너 조심해. 이러는 거죠. 왜 이랬더니 야, 지금 고등학교 선배들이 너 존나 지금 눈에 가시처럼 여겨. 너 언젠가 밟는다고 난리가 났어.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뭘 잘못했는데? 이래서 또 아니 너가 그런 말을 하지 말라니까 나한테. 너가 그러니까 선배들이 지금 안 입곱지. 다른 애들은 아, 네 형 안녕하세요 이러는데 너는 그냥 왜요? 이러고만 있으니까 너는 안 입곱지 당연히. 선배들이 너 밟는데 이러는 거야. 그러더라. 그러든가 말든가. 어차피 죽기야 더 하겠나. 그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. 뭐 니네들이 나 밟고, 난 아플 거고 병원에 입원하고. 약간 내가 그때 현실적이라고 했잖아. 난 밟고, 그리고 난 병원에 입원하고 병원비 뜯어내고 학교에다가 건의를 해가지고 저것들을 다 내치고 이래야겠다라는 생각밖에 없었어. 그러든가 말든가라니까. 그 아무것도 이제 그런 생각이 없는 거야. 그러든가 말든가야. 그래가지고 아무 관심이 없었어. 아무 관심이 없는데 대망의 사건이 터진 거지. 쉬는 시간에 이제 그 뭐야 매점을 갔는데 그 댄스부 그 선배들이 나한테 예 가가지고 우리 그거 뭐 소주 후랑크 먹자 이러가지고 후랑크 이래가지고 가자 이래가지고 그 여자 선배 우두머리랑 나랑 A, B랑 해서 한 명 더 있었다 그랬는데 하여튼 존나 많았어. 그래가지고 거기서 앉아가지고 후랑크 먹으면 존나 수다를 떨고 막 희덕희덕 거리고 막 수다를 떨었는데 그 우두머리 남자친구가 나를 본 거야. 그 우두머리 남자친구도 나를 안 입고 올게 생각했었대. 그래서 들어가지고 나를 이렇게 이렇게 보더라. 그러더니 아, 인사를 해야 되는구나 싶은 거야. 난 그때 당시에 아무것도 모르고 아, 인사를 안 해서 그렇구나. 내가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했더니 막 이러고 인사도 안 하고 그냥 가더라. 그러더니 그 여자친구한테 야, 놀러 와 이러더니 여자친구 데리고 가더라고. 어, 그런가 보다. 둘이 싸웠나 보다. <laughs> 이러고 또 둘이 또 연애 전선에 뭔가 문제가 있나 보다. 별 신경 안 썼었지. 그래가지고 이제 쉬는 시간 끝나고 이제 수업 들어가려고 쉬는 시간에 후라이드 다 처먹고 이제 교실로 이렇게 가고 있었다. 교실로 이렇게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선배가 야, 놀러 와봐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아, 또 인사를 해야 되나 보다. 안녕하세요 이랬어. 그랬더니 일로 와보라고. 안녕 못하니까 일로 와보라고. 뭐지? 웃었나 내가 또? 안녕하세요. <laughs> 웃으면 안 될 줄 알고 안녕하세요. 그랬더니 놀러 와 이러면서요. 네 이래서 웃지도 않고 말씀하세요. 이래서 그랬더니 야, 얘기 좀 하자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네 말씀하세요. 이러면서 웃지도 않고 말씀하세요. 네 알겠습니다. 말씀하십시오. 이주를 하고 있었어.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진짜 두드려 맞고도 남을 년이지. 그랬더니 이제 나한테 제가 갑자기 이제 종소리가 날 거 아니야. 수업 시작 그 종소리가 나잖아. 그랬더니 일로 와 이러더니 가만히 있더니 이제 선생님들이 교실에 다 들어가고 학생들이 교실에 다 들어가니까 너 일로 와. 또 화장실로 갔어. 화장실로 갔는데 나한테 그런 거야. 야, 너 내 여자친구한테 뭐 관심 있냐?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. 어. 그래서 내가 아니요? 이랬어. 그랬더니 뭐가 아니야. 근데 너 왜 그러냐? 이러는 거야. 내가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얘기하고 노는 거예요. 아무것도 없어요. 이랬어. 그랬더니 야, 그런데 무슨 씨발 남자 여자끼리 씨발 팔뚝을 치고 놀고 이랬니 저랬니 하면서 끼끼꺼거리고 너 남자친구 입장으로서는 너 어떤 생각이 들겠냐 이러는 거야. 내가 아니 근데 그런 건 아니에요. 오해하시는 것만큼 그런 건 아니에요. 웃지도 않고 그런 건 아니에요. 네, 아무것도 없습니다. 네, 이러고 있었어. 그래서 이제 그거에 계속 열이 받았나 봐. 내 말투에. 좀 약간 발암물질이지 나도. 그랬더니 나한테 그러는 거야. 야, 너 뭐 나한테 그러는 거야. 너 씨발 무슨 백 믿고 학교 다니냐면서 나보고 왜 이렇게 건방지냐면서 나보고 싸가지가 없어 너무 없다면서 이러는 거였어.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진짜 아무 마음도 없고 그냥 친한 누나일 뿐이고 모르다고 친한 누나? 이러는 거였어. 네, 아무것도 없어요. 이랬어. 아무것도 없고 그래 뭐 같이 매점으로 오라길래 가가지고 후랑크 얻어먹고 그냥 얘기하고 같은 댄스부니까 그냥 그 정도밖에 없다고 아무 관심도 없고 저는 선배님이랑 같이 만나고 있는 것도 몰랐어요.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. 그랬더니 그때서부터 뭐 나한테 쌍욕을 시작해. 개새끼가 막 소새끼가 씹새끼가 이 개새끼야 막 씨발놈이 막 무슨 너가 무슨 씨발 중학교에서 논다고 네가 씨발 고등학생을 이길 것 같냐 하면서 씨발 당수를 막 난리가 난 거야. 앉아서 <clears throat> 뭐지? 네네. 근데 난 설마 때릴 줄 몰랐어. 근데 솔직히 뭐야? 왜 또 그러지? 내가 뭘 도대체 그렇게 잘못한 거지? 이러고 있었어. 그랬더니 갑자기 거짓말하는 거 나한테 야 변명해봐 이러는 거야. 아무 사이가 이러는데 갑자기 씨발 죽방을 빵 맞은 거야 내가 여기를. 오호.
여기를 죽빵 그냥 빵 맞았어. 여기를 딱 맞았는데 그냥 멍한 거야. 이게 뭐지? 진짜 얘기하고 있는 중간에 맞았는데 눈물도 안 나오고 아프지도 않고 그냥 뭐야? 나 지금 맞은 거야? 이러면서 약간 그런 감정이 드는 거야. 뭐야? 이랬어. 그랬더니 나한테 야, 이 개새끼야 이러면서 나보고 너 씨발 댄스 분지 씨발 그 무슨 뭐 무슨 분지 너 당장 뭐 다니지 말라면서 나한테 그러는 거야. 너 내일부터 댄스부에 니 들어왔다는 얘기 들으면 너 댄스부 가서 넌 두드려 맞을 줄 알래. 나보고 내가 아니 그게 아니라요. 그래서 너 말 한마디만 해. 그래서 아우 씨발 또 맞을까 무서운 거야 개새끼가. 그래가지고 알겠습니다. 댄스부를 그만두겠습니다. 이래서 이러고 있었지. 미안합니다. 이러고 있었더니 이제 가더라고. 아 씨발 막 이러더니 가더라고. 그래서 뭐야 이러고 나서 이제 나는 다니지 말라 그러니까 다니지 말라 그러니까 나 그때 은근히 순수했어. 댄스부를 다니지 말라니까 선생님한테 얘기해야 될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선생님한테 갔지. 선생님 저 댄스부 그만둘게요. 왜? 그 선배가 다니지 말래요. 그래서 그때 왜? 그때 그냥요. 다니지 말라고 그러던데요. 그때 무슨 일 있었니? 아니 없었는데 그 선배가 다니지 말래요. 그래가지고 저 무서워서 못 다니겠어. 이렇게 된 거지. 그래가지고 <laughs> 그 선생이 또 그 고등학생을 부른 거야. 무슨 일이 있었냐고. 그 나는 어? 좆됐다. 이건 뭐지? 좆됐다. 이러고 있었지. 그랬더니 갑자기 그 선배가 막 얘기를 하면서 우는 거야. 뜬금포로. 내가 저 새끼가 제 여자친구를 댄스부라는 명목하에 저 새끼를 용서할 수 없어. 선생님 막 이러고 나는 아니 맞은 건 난데 지가 왜 울어? 나 혼자서 뭐야 이러면서 나한테 그럼 둘이 뭔 일이 있었어? 그래서 아니 저를 때렸다고. 화장실로 오라 그래가지고 난 간 것뿐이고 갔는데 나도 이제 화가 난 거야. 그때서부터 내가 맞았는데 지가 우니까. 그래서 내가 아니 그게 아니라 나보고 화장실로 오라 그래가지고 나 숨겨놓고 갑자기 화장실 오라고 화장실 가가지고 남자 화장실에서 나 두들겨 패고 댄스부 다니면 댄스부 찾아가가지고 졸 팰 거라면서 협박을 하고 그런데 내가 어떻게 댄스부를 안 다니겠냐면서 그래서 선생님한테 못 다닌다고 얘기한 거고 선생님 부른 거고 근데 이 형은 갑자기 울기 시작했고 나보고 어떡하란 말인지 모르겠다면서 그냥 나 안 다녀도 된다면서 내가 댄스부에 목숨을 건 년도 아니고 안 다닌다면서 그리고 나는 이 형 여자친구랑도 뭐 아무 관심도 없고 핸드폰 번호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왜 계속 나한테 이런지 모르겠다면서 막 나도 이제 본물이 터진 거야. 나한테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면서. 그랬더니 갑자기 막 울기, 아니 왜 우는 거야 도대체. 그러다가 그래서 내가 아니 제가 도대체 뭘 잘못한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존나 따졌지. 그러고 나가지고 사건 터졌어 또. 그래가지고 그래서 학교를 안 나갔는데 갑자기 누가 뭘 두드리는 거야. 그래서 누구세요? 이러고 나갔어. 그때 친구인데 갑자기 얼굴이 너무 굳어있는 거야. 어? 이랬어요. 뭐야? 이랬을 때 어? 이러는 거야. 그랬더니 갑자기 뒤에 그 형 친구들이랑 그 분과 갑자기 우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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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더라고. 그래가지고 우리 집에서 존나게 맞았어 진짜. 먼지 나도록 맞았어 진짜. 미친 듯이 쳐맞았어 진짜. 씨발로만 개새끼야 막 따지면서 존나게 쳐맞았어 진짜. 그래서 우리 집 와가지고 나를 두드려 패더라고. 그래가지고 한 거짓말 안 하고 한 30분? 40분을 두드려 패더라고. 3, 40분을 두드려 패더라고. 그래가지고 맞았지 우선은. 우선은 맞았고 집에 찾아와서 두드려 패더라고. 그래가지고 다음날 또 선생님한테 얘기했어. 이제는 학교 못 다니겠다고. 저 학교 못 다니겠어요. 저 자퇴할 거예요. 자퇴서 주세요. 아빠랑 협의 후에 사인 받아서 올게요. 왜? 어제 그 분들께서 우리 집에 와가지고 나를 다구리를 까고 왔다고. 나는 못하겠다고 난리가 났었지. 그래가지고 그분들께서 어떻게 됐냐 결론은 내가 다 꼬질렀지. 그러고서 그분들께서 어떻게 됐냐. 나 이렇게 학교 가고 있잖아. 그러면 옆에서 저기 뭐야 이상한 그 체육복 존나 입고 잡초 뽑고 있더라고. 잡초 뽑고 <laughs> 운동장 돌멩이 줍고. 나는 그래도 인사는 해야 되잖아. 웃지 말고 안녕하세요. 고생하세요. 그랬었지. 그래가지고 그때 이후로 나를 안 건들더라고. 쟤는 무서운 애라, 그러니까 무서운 애가 아니라 저 새끼는 그냥 개또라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안 건들더라고. 그래가지고 내가 고등학교 때 진짜 개같이 처맞은 또 생각이 나네. 댄스부 2탄이었습니다. 따다.